자, 시간이 얼마 없네. 20분도 채 안 남았네. 아휴. 자, 하겠습니다. 자, 264쪽 보겠습니다. 네, 등차 수열, 등비 수열인데, 자, 264쪽 볼게요. 네, 자, 잘 해석을 해봅시다. 네, 시그마는 해석을 잘해야 된다. 뭐가 주어지던 간에 해석을 잘 해봅시다. 자, 1번 봅시다. 등차 수열이라고 주어졌네, 그지? 아, 등차 수열이래. AN이. 고맙죠, 그러면. 자, 시그마 왜냐고요? K1부터 10까지의 자, AK의 값을 구하래요, 그죠? 네. 그러면 일단 이게 S, 등차 수열의 S10이잖니? 그치? 둘째 항이 마이너스 1이고 다섯 번째 항이 8이래. 그 둘째 항은 어떻게 된 거지? 첫째 항 플러스 D죠. 그지? 얘는 뭐냐? A 플러스 4D가 8이라는 거고, 두식 연립하시면 마이너스 3D가 마이너스 9니까 D 값이 얼마다? 3. 그 A 값이 얼마다? 4. 괜찮지? 그러면 A 값, D 값 나왔으니까 여기 10번째, 등차수열 10번째 항까지의 합은 2분의 n의 2a 플러스 n-1d. 자, 이렇게 하면 정답 나오는 거 알겠지? 하지만 이제 이렇게 풀리는 거의가 없어. 잘 안 쓰여. 왜냐? 이제 이렇게 하는 건 기본이긴 한데, 왜냐면 이것보다는 이제 잠시 뒤에 너네가 시그마 K1제곱 공식, 그 다음에 K2제곱 공식, 그 다음에 K3제곱 공식을 공부를 할 거거든? 어? 물론 이 내용도 중요해. 뭘 물어볼지 모르니까. 나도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겠다, 그지? 그러니까 기존 모의고사랑 수능은 최근 14년간, 최근 3년 빼고 그 14년 동안 어떠한 기조가 있었어. 이렇게 뭐라고 하지? 그 국룰이라고 하나? 그래서 재수생들도 뭐라고 하지? 기출문제 위주로 뭐 정리를 하고 막 아무튼 그런 게 있었어. 그런 게 있고 그 틀 안에서 놀았거든. 근데 갑자기 확 바꾸라고 하니까 다들 정신을 못 차린 것 같아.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그러면 이제 꼼꼼하게 공부할 수밖에 없거든. 그치? 근데 뭐 내가 수능 시험 볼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모든 게 꼼꼼하게 하는데 학생들 입장에서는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는 거야. 다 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그렇단 얘기다.
아시겠죠? 네, 그래요. 자, 그래서 요 내용도 꼼꼼하게 기본 개념도 다 아셔야 되고, 이게 등차 수열이라고 하면 이렇게도 하실 줄 아셔야 되고, 두 번째는 뭐 또 할 줄 알아야 될까? 어? 두 번째는 뭐 또 알아야 될까? 이렇게도 구할 줄 알고, 어? 그치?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뭐 또 할 줄 알아야 돼? 첫째, 등차 수열의 합은 SN식은 뭐였죠? AN제곱 플러스 BN꼴이니까 공차가 3이면 2분의 3의 n제곱 이렇게 되겠지. 맞죠? 아, 물론 지금 분수 나와가지고 좀 짜증나긴 한데 bn꼴이잖아. 그치? 그럼 첫째 항 마이너스 4 나와야 되지. 이렇게 분수 나올 때는 좀 에바긴 한데 플러스 b가 마이너스 4 나와야 되니까, 그죠? 분수 나오면 좀 에바긴 하네요. 시간 조금 더 걸리네. 원래 정수, 자연수 꼴이면 금방 슉 나오는데, 그지? B는 얼마죠? 빼면 마이너스 2분의 11인가? 맞냐? 그럼 마이너스 2분의 얼마? 11. 그럼 여기다 10 대입해도 똑같은 값이 나온다는 거지. 이해 가시죠? 그런데 이제 요 다음 장에서 배울 요 공식, 오늘 다 끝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음 장에서 배울 공식을 알려줄 텐데 이렇게도 할 수 있다. 이제 등차 수열의 일반항도 구할 수 있어요. 그럼 AN이 어떻게 되죠? DN이니까 3n이고 첫째 항 마이너스 4, 1 대입해서 마이너스 4 나와야 되니까 얼마? 마이너스 7이겠지. 그럼 여기 AK잖아. 그럼 K로 바꿔. 3K 마이너스 7이겠죠. 그러면 시그마 K1부터 10까지 3K 마이너스 7이거든. 이게 이제 등차 수열이잖아. 물론 등차 수열 합공식을 이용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시그마 분배해서 3시그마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시그마 7. 일단 얘는 10 곱하기 7이니까 마이너스 70이고, 얘는 K1제곱 공식에다가 이제 3 곱하기 K1제곱 공식에다 대입해서 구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각도로 다 하시면 든든하십니다. 아시겠죠? 네. 최근 수능 모의고사에서 단 한 개도 틀려본 적이 없어요. 아시겠죠? 네. 정말 단 한 개도 기본 문제는. 귀납적정이라 하더라도 그냥 그건 어쩔 수 없어. 내 그냥 실력발로 그냥 나도 없는 머리는 아니잖아. 그래서 최근 두 개 귀납적정이 normal mode, easy mode는 작년, 재작년 두 개 있지. 뭐 어떻게든 다 풀었어. 풀어서 맞췄어. 근데 작년 거였나? 아니 뭐 함정을 너무 많이 파놨더라고. 아, 절대값이 그래서 막 아니 그러니까 뭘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마 그 정수풀이는 한 20줄 모르겠어요. 몇 줄 나왔는지 난 세보진 않았어. 근데 너네 그거 신경 안 써도 돼요. 알겠죠? 뺐어요. 그거 뺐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돼요. 그냥 다각도로 잘 이해하셔서 알겠죠? 네.
잘 수열과 시그마를 잘 이해하라. 아, 중요한 거는 암기하려고 달려들면 상위권 문제는 못 푼다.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버려. 그러니까 고등 이제 2학년, 3학년 암기해서 딱딱 대입해서 뭔가 이렇게 그거 외워서 거기 틀을 해서 풀이 과정에서 뭔가 그 유형이 나오면 대입만 해서 풀려는 그런 얄팍한 생각을 버려. 진짜. 절대 상위권을 맞을 수가 없어. 시간이 필요해. 수학은 시간이 필요해. 시간이. 근데 장점은 뭐냐? 시간을 해서 내가 어떤 단계에 터득을 하잖아? 그러면 그냥 껌이야, 껌. 그냥 내가 갖고 놀 수가 있어. 그걸 알아야 돼. 상위권 애들은 다 그렇게 해. 이해가지? 아무튼. 자, 밑에 있는 문제도 해볼게요. 공비가 음수래요. 맞아요? 아, 공비가 음수구나. 그러면 R을 음수라고 써놓고. 그지? 부호가 번갈아 나올 수도 있겠구나. 뭐 생각을 하고 등비수열이라고 말을 해줬어요. 나도 잘 몰라요. 그죠? 올해 다 개정됐잖아요. 그죠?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등비수열 A에 대해서 A5가 16A고, 자, 시그마 K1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합이 AK래요. 얘가 얼마냐면 33이시래. 자, A7 값 구하래요. A7 값. 그죠? 물론 딱 이런 걸 딱 보자마자 풀이 과정은 한 세 가지 방법으로 접근을 해볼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너네는 지금 시그마를 처음 배우는 거잖아. 그래서 원리 원칙대로 이거가 이제 요구하는 대로 한번 가볼게요. 알겠죠? 그럼 이게 S 등차 수열의 S5니까 등비 수열의 합공식을 써볼 수 있겠구나 생각도 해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 다 알려줬네, 그지? A5가 16 곱하기 A1이라고 그랬어, 그지? 근데 A5의 특징이 뭐지? 첫째 항에다가 R 몇 번 곱한 거지? 네 번. 아, 다 알려줬네요. 뭐 이렇게 우리가 뭐 생각할 것도 없네. 그쵸? 이해 가시죠? 네, 이렇게 되시고, 그 다음에 뭐 문자로 솔직히 말해 이제 정말 정말 꼼꼼하게 하려면 문자로 나눌 때는 그 문자가 0이 아닐 경우도 원래는 다 하거든. 거의. 근데 요새는 그런 유형의 문제는 없어서. 근데 이제 A가 0이면, 첫째 항 0이면 합이 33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튼 A로 나눌 수 있어요. 알겠죠? 그럼 이제 R 제곱은 당연히 4겠지. 그죠? 풀마사가 나올 리는 없죠. R 제곱인데 실수 제곱했는데 어떻게 음수가 나와. 근데 여기서는 R 값이 풀마인데 음수라고 했으니까 R이 2야. 그러니까 R이 2, R이 2예요. 그죠? R이 2다.
괜찮죠? 네. 그러면 R이 2면 여기 이제 식이 성립하는 거고. 됐지? 그리고 문제에서 이거 이제 합도 주어졌네. S5. 그러면 자, 2-1분의 첫째 항에다가 네.
쌤, 근데 R이 음수인데.
음수예요? 아, 그래요? 여기 양수라고 안 했나요? 아씨. 그래요. 너네도 시간에 쫓겨봐. <laughs> 9분 남았거든? 아무튼 시간에 쫓기니까 뭐 양수인지 음수인지. 자, 그래서 R이 얼마다? 마이너스 2다. 그래요. 미안해요. 여기 R 음수. 네. 아무튼 음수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1-R분의 자, 3분의 첫째 항은 모르니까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에 몇 제곱? 항의 개수가 5개니까 5제곱 해서 33이지. 그지? 그래서 A 값 구해서 A 값 나오겠지? A 값 구해서 여기는 어떻게 하면 돼? A에다가 R에 6제곱 곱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해보세요. 밑에 거 두 개.
다 하셨나요? 자, 다 하셨죠? 이제 한 4분 남았는데 저기 272쪽 봐봐. 272쪽. 자, 빈칸 채우기 나왔죠? 교육청 기출.
네.
맞지? 그리고 맨 뒤에 수학적 귀납법이 있는데 저 296쪽 봐봐. 296쪽.
거기 빈칸 채우기도 나오죠?
네.
그치?
네.
스텝 2, 1, 2 있죠? 빈칸 채우기가 맨 나오겠지? 지금 나왔지? 그래서 니네 올해 담당 선생님이 학교 선생님이라면, 그쵸? 요새 수능은 좀 생각이 있는 분이냐면 요새 수능 어떻게 나올까라고 이렇게 봤어. 근데 작년 수능에 빈칸 채우기가 처음으로 시그마에서 등장을 했거든? 근데 난 빈칸 채우기가 중요하다고 봐. 물론 내가 잘해서가 그런 게 아니라 되게 좋은 문제였던 것 같아. 그러니까 빈칸 채우기가 수능에서 그렇게 시그마에서 없었거든. 근데 해석 문제잖아. 잘 냈다고 생각해. 학생 그 정도는 맞지. 그러면 만약에 학교 선생님이 요새 수능이 이렇네? 그러니까 처음 봤던 원래 알고 있던 모르고 있었던 학교 선생님이 요새 그러니까 왜냐면 작년에 여고 같은 경우에도 최근 3년 안쪽 기출을 모의고사 물론 안 내긴 했지만 요새 빈칸 채우기가 수능에 나오네? 그럼 나도 빈칸 채우기 낼까? 뭐 이렇게 하는 선생님도 있거든? 그리고 일단 수학적 귀납법이 두 가지 파트야. 페이지는 되게 얇잖아. 범위가 없는데 귀납적 정의가 있고 귀납법이 있어요. 일단 이거를 설명을 하고 갈 텐데 귀납법이 있는데 귀납적 정의는 뭐냐면 항과 항 사이의 관계인데 요새 교과서 유형은 귀납적이 뭐냐면 다음 항과 다음 항과 그 전 항 사이의 관계를 뭐 예를 들어서 추론을 하시라. 뭐라고 해야 되냐. 뭐 어떤 조건을 걸어놓는단 말이야. n이. 이게 항과 항 사이의 관계거든. 대한민국 구정교과서에 최근 3년에 개정된 대한민국 현행 교과서의 대한민국 구정교과서의 그 지도 방침이 뭐냐면 정확하게 항과 항 사이의 관계를 통해서 아이들이 귀납적 항과 항 사이의 정의를 통해서 항을 추론할 수 있냐. 그래서 교과서에서는 7번째 항 이렇게 추론하세요 이래. 그래서 7번째 항이면 어떻게 하면 돼? 이 조건에 따라서 대입해보면 되잖아. 7개? 그게 다야. 그게 다라고. 어? 근데 그게 너무 쉽다. 학교 선생님 그게 너무 쉬운데? 그러면서 항의 개수를 늘려.
어? 점화식이 항의 개수를 늘렸을 때 식추론에서 풀어한 건데 그건 옛날 교육과정이거든? 그 잘못하면 낸다니까? 그 착각을 하시는 거지. 그거는 솔직히 학교 선생님이 자격이 없어요. 연구를 안 하신 거야. 그래도 학교 선생님인데 공부하셔야지. 그래서 정확히 최근 수능에 나온 귀납적 정의는 항을 7개, 그냥 항 개수가 몇 개 없어. 근데 역추론을 하라고 해. 항의 개수를 따져봐야 되는데 이게 좀 따질 게 많아. 조금 많아. 근데 결국에는 대입해서 규칙성 찾기거든. 그 교육과정 교과서 범위 내에서 낸 게 맞아. 이해가지? 그래서 귀납적 정의는 등차 등비수열이 있어요. 등차 수열과 등비수열의 그 항과 항 사이를 보니까 등차와 등비수열이 귀납적 정의야. 그럼 등차 수열 등비수열 하면 되는데 그거 등차도 아니고 등비도 아닌 게 점화식이거든. 교과서에서 정확히 빠졌어요. 근데 여기 내용은 문제집에 좀 있긴 있는데 여기가 점화식 파트야. 교과서에 없어요. 계차수열 나 때나 있었지 계차수열 점화식 다 뺐다고. 없다고. 없는 거를 실제로 고교 내신에서 내진 않아. 학교 선생님도 내진 않더라고 막 확. 어? 근데 한번 출제 낸 학교 있어 최근에 서술형 마지막. 학교에 전화하려다가 뭐 따져서 내가 뭘 해. 그런 거야 여기가 요 파트가. 작긴 한데. 근데 준비는 돼 있어요. 다 해줄 준비는 돼 있어요. 근데 봐야지. 어? 뭐 빈대 잡자고 초가생간 다 불태울 거야? 너네들 학습 스트레스가 심할 거 아니야. 이게 뭔가 그러면 막 판다고. 또 어려워 보니까 또 이렇게 뭔가 또 판다고. 그럼 점수가 안 나와. 알겠어? 나올지도 말지도 않은 거기에다가 올인하면 안 돼. 정확히 지수함수, 로그함수나 삼각함수에 올인을 하셔야 돼요. 내가 해준다니까 상황을 보자고. 귀납적 정의 뭐냐면 그 뭐야 방정식과 부등식의 증명이 있는데 빈칸 채우기로 나올 수도 있어요. 왠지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어. 근데 지금 안 빼놓은 이유는 갑자기 시험 학교에서 한마디 던진다. 아, 여기는 얘들아 시험에 안 나와. 그러면 그 멘탈의 박탈감이 <laughs> 어? 너네도 이거 미리 학습했는데 선생님이 여기는 시험에서 범위 뺀대 그러면 얼마나 열받겠냐. 그지? 근데 여기는 이제 방정식 부등식의 증명과정 빈칸이 있는데 여기는 학교 상황 봐가지고 그냥 이거 그냥 수업 한 타임이면 돼요. 근데 나온다면 뭐 빈칸 채우기를 잘 봐야 되지 않을까. 그죠? 그리고 작년 여고 1년치 중에 빈칸 채우기 됐어요. 근데 지금 언뜻 든 생각인데, 그지?
복자여고인가? 내질 않았나? 내가 막 지금 얼핏 생각인데 빈칸 채우기 한번 깔았던 것 같은데 1학년 시험지에 마지막 건가? 어디지? 아닌가요? 기억이 안 나는데 너 기억 안 나지? 기억 안 나죠?
저희 시험지
정신없어. 니네였나? 아, 니네였나? 빈칸 채우기? 아, 요거가 두 개라서 헷갈리는구나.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상황이. 그래서 요런 빈칸 채우기 문제 조금 잘 신경 쓸 필요가 있다. 왜냐면 해석이니까. 아시겠죠? 그리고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을 이제 내일부터 나갈 텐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얼마 안 남았는데 그렇게 중요하다. 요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진짜 중요하시다. 시그마가 진짜 얼마 안 되지? 자, 그리고 올해 교육과정에서 뺐나봐. 여기 요것도 리뉴얼 했어요. 개념을 RPM이. 리뉴얼을 했는데 거기 공식 중에 여기 페이지 다 봤는데 없더라고. 빼놨는데 하나 적어놓, 그 옆에다가 공간에다 공식 좀 하나 더 적어 놓읍시다. 내가 내일 다 증명을 해줄 테니까 K1부터 N까지의 K 플러스 1. 자, 요거 두 개는 알아두면 좋은 거니까 네, 거기 없으니까 써놓읍시다. 외우는 방법도 내일 다 알려드릴게요. 자, 해서 여기는 3분의 여기다 n을 대입해봐. 그럼 어떻게 돼? 일단 n 대입하면 n에 n 플러스 1이지? 그리고 3개니까 하나 더 써주면 돼. 끝. 괜찮지? 이렇게 쓰시고 여기는 4, 이제 4야 4. 얘 항의 개수보다 하나 더 쓰는 거야. 4분의 여기에다가 n을 대입하시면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 그리고 항이 이제 4니까 여기 하나 더 쓰는 거야. n 플러스 3까지. 자, 이렇게 두 개 적어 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될 것 같다. 오케이?
네.
다 됐죠? 네, 그래요. 그럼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저기 뭐야, 내일 봅시다. 내일 그리고 스케줄이 어떻게 되냐? 9시에 학원에 와. 학원에 와서 내가 주문을 해놓을 거야. 10시 10분까지 가서 좀 부탁해 놓는다고 준비. 그럼 우리는 9시에 가방 놓고서 10분까지 싹 가서 싹 먹고 뭐 남은 건 가져갈 사람 싹 싸고 아무튼 싹 1.5시간 동안 다 하고 딱 싹 와가지고 하는 거 알겠지? 싹 다 정리하는 거 알겠지? 그리고 학교 가죠? 이틀 가죠? 천여고? 너네는 일주일 다 가냐? 고3은 자습한다던데 니네 뭐해? 가서?
다섯 개.
복자여고는 뭐 하죠? 가서? 일주일 가나요? 가서 뭐해요?
생기부.
확인하고 그리고 어?
하고 생기부.
근데 천여고도 생기부 이틀 확인한다던데? 이틀 다 가죠?
저희 교과서만 받아요.
교과서 받고 생기부 확인하고 그 복자여고는 일주일 내내 확인하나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공부 열심히 합시다. 알겠죠? 내일 봅시다. 네.